오늘 밤 열 시 방송되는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 십오 회에서는 불타는 장미단 in 인도네시아 편이 방송되는데요. 손태진, 신성, 민수현, 김중연, 박민수, 공훈, 에녹 등 장미단 칠 인이 인도네시아 빈탄에 방문한 가운데 극과 극 기상 루틴을 선보여 폭소를 안겼습니다. 이들은 인도네시아 빈탄 맹그로브에 위치한 천평 수상 리조트에 초대받아 현지식 만찬을 즐기고 휴양지 자연환경을 만끽하는 모습으로 힐링과 재미를 안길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장미단 멤버들은 빈탄 전통 의상을 입고 초호와 저녁 만찬을 즐긴 후 다음 날 눈부신 아침을 맞이했던 상태였는데요. 이들 중 에녹은 알람 소리를 듣자마자 벌떡 일어난 후 기지개를 활짝 켜더니 수상 테라스로 나섰고 눈부신 인도네시아 아침 햇살에 살짝 윙크를 하는가 하면 보사노바 음악을 틀어놓고 나 홀로 조식을 즐기는 한편의 로맨스 영화 주인공 같은 모습을 보여 절로 감탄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반면 손태진은 일어나자마자 나지막이 아, 체력 저하를 외치더니 가방에 챙겨온 비타민을 종류별로 입에 털어 넣은 데 이어 홍삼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은 후 쓴맛에 연신 우액거리는 현실감 가득한 생존형 기상 모습으로 보는 이들을 빵 터지게 했는데요. 멤버들 역시 에녹을 향해 영화 같다고 칭찬했지만 손태진의 모습을 본 후 아니 공복에 영양제를 저렇게 많이 드시냐고 물어 웃음을 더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이후 장미단 칠 인은 수상 로비에 모여 의문 가득한 게임에 돌입, 긴장감을 자아냈습니다. 장미단 칠 인이 파이어스틱부터 군용식량, 현금 가방, 스노클링 수경 등 전혀 연관성 없는 물건들을 앞에 두고 하루를 행복하게 할 물건을 선택하라는 미션 카드를 받아들었는데요. 의아함을 내비친 것도 잠시, 멤버들은 손태진의 진행 아래 게임을 시작했고 물건을 먼저 선택하겠다는 열의에 가득 차 경쟁심을 불태웠습니다. 그리고 먼저 탈락한 멤버들은 도둑들이다, 너무하다, 이상한 사람들이야, 멤버고 뭐고 없다라는 말로 저마다 불만을 토로하는 등 점차 과열된 열기를 드리웠습니다. 그러던 중 손태진이 뭔가 쎄한 느낌이 드는데 어디로 가는 것 아니냐며 특유의 손태진이어스의 촉을 발동, 멤버들을 불안하게 만들었는데요. 과연 의문의 물건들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일지, 게임의 최종 승자는 누가 될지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장미단 멤버들이 두 번째 단체 해외 스케줄을 맞아 더욱 찰져진 케미를 폭발시켰다며 눈이 즐거운 풍경의 장미단표 음악까지 더없이 만족스러운 대리 휴가를 선사할 인도네시아 특집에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